자, 애플 수박입니다. 자, 지금 적심을 하러 왔는데요. 애플 수박을 이제 처음에 여기 처음에 시작 부분을 잘 보시면 지금 이게 길게 자란, 자란 줄기, 이걸 원줄기라고 하거든요. 보세요. 잘 보시면 요게 지금 원줄기입니다. 이렇게, 예. 원줄기. 그러면은 이 원줄기에서 나오는 줄기, 지금 이거, 요 녀석이 아들줄기예요. 여기에 수박을 이제 몇 개 하는 거예요, 목적은. 자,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아들줄기인 것 같죠. 지금, 지금 줄기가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아들줄기를 세 개를 키울 거예요. 수박을 많이 따먹는 게 목적이니까. 저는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 예, 그래서 최대한 많이 열리게 해서 많이 따먹는 게 목표고요. 그 뭐 크기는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래서 아들줄기를 지금 세 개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원줄기가 이렇게 쭉 가니, 원줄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원줄기를 적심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여기 아들 줄기 일 번, 이 번, 이 아들 줄기로 이제 영양분을 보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어디를 적심하냐. 보통 이제 한 다섯 마디, 여섯 마디 구간에서 적심을 하라고 하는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있는데, 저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마디에서 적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여기. 네, 여기 여덟 마디에서 적심할게요. 잘랐어. 자, 자, 원줄기를 적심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아들, 아들 줄기, 여기에서 이제 요 아들 줄기를 주구장창 잘 키우면 됩니다. 요 아들 줄기에서 맺히는 수박을 이제 키우면 되는 거거든요.